최근 기사시험의 실기 합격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기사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제일 기피하는 숫자를 아시나요? 일명 오구살 피자라고도 하는 그 숫자, 바로 오구인데요. 기사시험 준비생들이 이 숫자를 제일 피하는 이유는 육십 점부터 실기 합격 점수이기 때문이죠. 오늘 기사소식당에서는 오십구 점 실기 합격 기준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기사 실기시험은 육십 점 이상부터 합격인데요. 오십구 점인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차이로 떨어지는 거죠. 많은 수험생들이 제일 아쉬워하는 점수입니다. 그럼 기사 실기시험 채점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기사 실기시험에 대한 정확한 가이드라인은 현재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기사 실기시험은 필기시험과는 다르게 사람이 직접 채점을 해서 어느 정도 주관이 개입하지 않을까라고 추측하는데요. 보통 단답형 문제, 계산 문제가 실기 문제로 나오는데 단답 문제의 경우 각각의 문항마다 점수를 주는 방식으로 많은 수험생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세 가지를 적으시오라는 문제는 아는 내용으로 꼭 세 개를 적는 게 중요한데요. 네 가지를 적으면 오히려 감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계산 문제의 경우 풀이 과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풀이는 맞더라도 정작 중요한 답이 틀리면 빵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풀이가 맞으면 보통 정답도 맞겠죠. 실기 채점 방식의 배점은 공개되지 않아 아무도 그에 대한 정확한 기준을 모릅니다. 다만 문제 내 문항마다 답을 적어야 할 경우 각각에 대한 배점이 다 다를 수 있다는 얘기는 돌고 있습니다. 아는 만큼 정확하게 작성한다면 부분 점수를 받을 수 있으니 꼭 부분 점수를 놓치지 마세요. 피해야 할 오십구 점도 이 부분 점수로 결정되는 경우가 많으니 아는 내용은 정확하게 작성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건 기사시험을 공부한다면 필수인 단위인데요. 이상, 이하, 초과, 미만 등을 정확하게 기재해야 합니다. 필기에서 함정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이건 꼭 기억해주세요. 정답을 적을 때는 반드시 단위도 같이 적어주는 센스 알고 계시죠? 커뮤니티 반응을 보면 단위 안 적었는데 틀린 것 같다, 풀이 맞고 정답 틀리는 경우도 있다 등등의 반응이 다수입니다. 많은 수험생들의 발목을 잡는 기사 실기시험, 오십구 점의 악몽은 언제쯤 없어질까요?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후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